내가 어떻게 널 전...
저보다 더 절 갖고 아바투.
아, 아니. 진화구덩이 널 바... 군단이 커지고 있다. 이젠 워필드 당신 차례야. 이 행성을 되찾으면 당신의 황제도 알 거야. 다음은 자기 차례란 걸. 이시아, 이해가 안 되는 게 무슨 전...
여왕님께서는 저희에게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기억이 나.
이곳은 여왕님을 위한 방입니다. 이곳에서 신경 경로를 집중시켜 활성화된 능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힘이 커지면 커질수록 새롭고 강력한 능력들이 눈을 뜰 겁니다. 활성화된 능력을 이곳에서 언제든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가라를 어떻게...
무리어미 유전자에 추가로 근육 밀도를 늘리고 군단 무리어미의 역할과 또한 독립성향.
앞으로는 모든 무... 시대가 변하고...
군단을 이끌 군단을 이끌고 불굴의 고원으로 가려면 뼈의 협곡을 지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테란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릴 막을 것입니다.
이곳이 뼈의 협곡입니다. 테란 요새로 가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전에 무리를 데리고 여길 통과하려고 했을 땐 테란 고르곤 전투 순양함이 공중에서 우리를 덮쳤습니다. 놈들은 끝도 없이 폭격을 가했습니다. 저희 무리는 피 흘리며 죽어갔고 자행성에서 테란을 몰아내겠다는 희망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잠깐, 갈귀 둥지야. 저거라면 고르곤을 격추할 수 있어. 둥지를 깨우기만 하면 돼.
여왕님, 협곡을 신속하게 통과해야 합니다. 고르곤과 싸우는데 허비할 시간은 없습니다. 기습작전을 펼친다면 어느 정도 병력 손실이 있다 해도 협곡을 지나갈 수는 있습니다.
실패하면 군단은 끝이야. 넌 통찰력을 좀 키워야 해, 자가라. 계획하고 계산하고 머리를 써라.
이 점막 종양으로 갈귀 둥지 옆에 종양을 생성하는 거야. 둥지가 깨어나기만 하면 워필드의 고르곤은 끝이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왕님, 워필드 장군이 고르곤을 출격시켰습니다. 지금 우리 군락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크기로군. 워필드가 이 협곡에 두 대를 동시에 투입 못하는 이유가 있었어.
하나면 충분하니까요.
서둘러. 점막을 저 갈귀 둥지까지 퍼뜨린 다음 둥지 옆에 점막 종양을 심어야 해.
그러면 갈귀 둥지가 개어날 겁니다. 그걸로 고르곤을 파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가고 있어.
대군주를 생성하면 보급품을 늘릴 수 있습니다.
저그 생체 물질에서 사용 가능한 정수 발견, 귀중한 유전자 획득하면 칼날 여왕의 군단을 강화할 수 있음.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
불렀어? 이번엔 뭐지?
수행할 수 없는 명령.
빨리 말해.
첫 번째 갈기둥지 옆에 점막 종양을 심었습니다.
빨리 깨어나라. 고르곤을 격추해라.
완벽해. 이제 종말의 서막이 열렸다, 워필드.
갈귀 둥지가 고르곤을 격추하느라 모든 생명력을 써버렸습니다.
둥지가 더 있다. 다음 둥지 옆에 점막 종양을 심어야 해. 서둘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고르곤을 출격시켜라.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가고 있어. 누가 물어봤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번엔 뭐지? 빨리 끝내자고. 군단이 굶주렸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뜸들이지 마. 하고 싶은 말이라도. 빨리 말해. 군단이 굶주렸다. 뜸들이지 마. 이번엔 뭐지? 뜸들이지 마. 불렀어? 군단이 굶주렸다. 이번엔 뭐지? 누가 물어봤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빨리 말해. 이번엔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기 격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점막을 펼쳐라.
고르곤을 내보내. 케리건을 짓밟아버려.
그 무엇도 날 막지 마.
낙하기를 투하해라.
이번엔 뭐지? 군단이 굶주렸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변이 완료. 고맙습니다.
이다, 여왕님. 시체들 사이에 잠복한 무리가 더 있습니다.
너는 최전방에서 점막 종양을 생성하도록 해라.
알겠습니다. 종양이 많을수록 점막은 빨리 퍼질 테지요.
빨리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뜸들이지 말고. 고르곤을 또 격추했다. 힘내. 갈기둥지를 더 깨워야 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군단은 멈추 불렀어? 이번엔 뭐지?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군단이 굶주렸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뜸 불렀어?
수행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고르곤을 투입해라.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전 이번엔 뭐지?
점막 위에 지어야 광물이 모자랍니다.
또 하나 잡았어. 이 행성을 내놓으시지, 워필드.
절대로 안 돼.
워필드 장군이 고르곤을 또 출격시켰습니다.
거기 있는 뼈를 봐라. 다 저그지. 너도 곧 같은 처지가 될 거야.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불렀어? 이번엔 뭐지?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빨리 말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
모자랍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음, 고르곤이 또? 두고 보자, 케리건. 새로운 고르곤을 출격시켜라.
광물이 모자랍니다.
전진 앞으로. 빨리 말해. 누가 물어봤어? 불렀어? 이번엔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수행할 수 없는 명령.
누가 물어봤? 불렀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군단이 굶주렸다. 이번엔 뭐지? 불렀어?
파괴들을 갈기둥지로 출동시켜라. 저그가 깨우기 전에 도착해야 한다.
고르곤을 또 격추했다. 힘내. 갈기둥지를 더 깨워야 해.
나는 테란 자치령 이름으로 이 행성을 정복했다. 절대 빼앗기지 않아.
그게 마음대로 될까? 이게 마지막 고르곤이잖아. 안 그래?
생체물질 획득, 좋은 유전자임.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후퇴! 반복한다. 협곡에 있는 자치령 전병력은 후퇴하라. 통제 불능이다. 케리건, 나 워필드다. 듣고 있다는 거 알아. 너에게 전할 말이 있다. 네 군단에 있는 녀석들 싹 다 데리고 와라. 네 놈들을 쓸어버리고 조무래기들을 또 처리하러 다니긴 싫으니까 말이야.
그럼 불굴의 고원에서 보자고, 장군.
여왕님의 증오가 불같이 타오르는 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아래에 깔려있는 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고통이야, 이 짓이야. 가끔은 내 증오로도 어찌할 수 없는 그런 기억들이 있어.
여왕님을 괴롭힌 적에 대한 기억인지요.
아니, 좋았던 시절의 기억. 지금은 사라진 친구의 기억.
여왕님은 더 강해지셨습니다. 여왕님의 방에서 새로운 능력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